아카마, 너의 불초는 그리 놀랍지도 않구나. 너의 흉측한 형제들을 벌써 오래전에 없애버렸어야 했는데. 일리단, 너의 통치를 종식시키기 위해 우리가 왔다. 우리 종족은 물론 아웃랜드 전체를 해방시키기. 입을 잘도 놀리는구나. 하나, 가당치도 않다. 내가 왔다.
5,
기다리던
공격이 불가능합니다.
4, 3, 2,
공격할 수 없습니다.
너희 아직
1.
화이팅.
공격이
준비가 안
앞 여는 거 조심하고.
불가능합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공격이 불가능합니다.
여기다 돌리시고요. 좋아요.
넌 저번에
자생남님 마귀
신극 배신자를 공격하겠다.
처리 이렇게. 이 정도 조금만 빠져도 돼요. 이렇게 처리도 넘어가요. 페이지. 자기 자리로 이동부터.
어찌 감히 날 건드리려 하느냐.
야탱 거부터, 야탱 거부터. 야탱 눈속 주시면 되고.
보라, 아제로스의 불꽃을.
형님과 함께주님도 야탱님한테 눈속. 이거부터 딜. 업을 보세요. 춤추면 살려주면 눈속 오면 고기님 밀어주세요.
배신자의 눈에 똑바로 쳐다봐라.
안강 오고요. 고기님 쪽에는 고기님 그대로 가만히 있어요. 조금만 뒤로 뒤로 쭉. 안강 오잖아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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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스톱. 됐어요. 좋아요. 반대편으로 고개 돌려줘도 돼요. 이제 반대편 쭉 가로질러 가요. 고객님 힐 좀 잘 챙겨줘요. 아파요 많이. 오케이, 됐어요. 고객님 이제 지금부터 왼쪽으로 살짝 돌면 돼요.
뒤로 더 빠져야지. 불 깔려 있어요, 보기님 지금 거기. 오케이. 네, 야탱이 만피 좀 챙겨주고. 안강 오거냐? 야탱이 가서 저걸 해야 돼요. 야탱 쭉 가요. 야탱 힐 좀 챙겨줘요. 자, 이제부터 야탱 힐이에요. 보기님 나와요, 이제. 보기님 오시고 야탱 힐이에요. 안광 조심해서 오세요, 보기님. 오케이. 좋고. 여기는 근딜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근딜 들어가면 되겠네. 살살 조심해서 딜해요. 집중파가 올 겁니다. 깃고방님 주척, 축척, 축척. 축척 없네. 오케이. 안광 야탱 쪽이거든요? 아닌가? 아, 오케이. 그대로 하면 되네. 잘 좋았네. 자, 이거는 캐스터들이 원래 본진 쪽으로 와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애매한데 자리가 그래도 이쪽에서 여기 딱 불 안 깔린 자리로 살짝 상계해서 전탱 위치 봐요. 네모징표. 네모징표 거기 보시고 불 사라질 거거든요. 노란 불은. 어글 안면 어글 조심하고 탱 잡힌 거 확인하고 딜. 오케이. 딜하고 블러드 다 올려주세요. <clears throat> 곰냥이님 자극 있으면 정리님 한번 주세요. 지금. 탱 잘 살려주고 마귀 처리해야 됩니다. 여기 마귀 보세요. 왼쪽 끝에 해골. 아, 제가 마귀 걸렸네. 제가 얼마까지 죄송해요. 마귀 처리 한 번 더 해주세요. 그리고 정기보고님 지금 블러드 주세요. 마귀 처리 좀. 제가 넘어갈게요. 냄새 딜 계속 딜 밀어요. 약간 산개 좀 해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마귀 한 번 더 오거든요. 이거 제가 어르실 테니까 냄새 딜 더 세게 하고 냄새 딜 마귀하고 탱커 그냥 계속 딜해요. 방벽 써요. 그냥 방벽 쓰고 딜해요. 애매하니까 한 틱이라도 버티게 돼. 방벽 써야 돼요. 있으면 죽는데 오케이. 근딜 살짝 빠지고 됐어요. 이건 죽어도 돼요. 괜찮아요. 넘어갔어요 이제. 이제부터 고억은 좀 아껴놨다가 이따 냄새 경로하면은 고억 주셔야 돼요. 전탱한테. <clears throat> 최저도 있으니까.
어글 보세요. 어글. 흑마님들 다 영붕. 끝나자마자 흑마님들 다 영붕 누르고.
종족들이여, 나에 대한 증오가 고작 이 정도냐?
아, 어그로 높은 사람 한 명 누구였지?
나만큼 널 증오하는 이가 또 있을까?
자기 어글 튀었던 사람 누구?
내게 받아야 빚이 남았다.
아서님이었어요? 아서님 들어갔는데 아서님한테 뭐 안 들어가죠.
마이, 어떻게 이런 일이?
흑마님들 다 계속 영붕 연타하고 다 산개부터 해요.
아, 기나긴 사냥 마침내 끝이
약간 딜컷하고 양꾼님들 춤추며 살려준님이랑 형님과 함께 전탱님한테 눌러서 딜 잠깐 컷, 나머지는 딜컷, 딜컷.
정의는 실현. Run away.
탱 힐 해주고 탱 보호막이랑 탱 힐 해줘요. 아서님 죽고 됐어요. 탱 잡았어요. 고개 돌려요. 반대편 다 밖으로. 네, 전발 좀 해주세요. 전발 곰냥이님 있네. 곰냥이님 전발 해주세요. 흑마님 아서님 전발. 전발 찍어놨고 아예브. 마귀는 계속 처리해야 돼요.
Run away.
1, 2도 정면에 있으면 피차니까. 아우 씨 많이 나왔네. 마귀 처리하고 쭉 빼줘요. 저기 마이에 뒷걸음질, 뒷걸음질 반대편으로. 아이 탱다이.
감옥에 갇히는 하고사는
아 왜 이렇게 탱이 죽어 이거. <laughs> 돌겠네. 탱이 멈추지 좀 마요 제발. 탱이 왜 이렇게 힐이 안 들어갔잖아 이거.
증오를 보여주마.
아니 사제님이랑 자생남님이랑 신기님이랑 회드님은 계속. 아 일단 해봐요 해봐. 해보고 아 양갱이님 전탱님 전발해줘봐요. 아, 힐이 차가지고 근데 이거 일단 딜 밀어봐요. 쿨기 돌아왔으니까 싹 다 올려봐요. 딜 해봐요. 마귀 처리 냅두고 네임드만 딜해요. 네임드만 딜해요. 마귀 버려요. 네임드만 딜.
악마의 힘을 보여주마.
그냥 네임드만 딜하고 산개예요. 다 산개 조금씩 하면서 네임드만 딜.
무지한 족속들이여.
어둠 phase니까 뭐 없거든요 저거. 0.3%. 네임드 딜 해봐요. 흑마님들 힘내요. 어우 진짜 힘들게 잡네 힘들게. 자 수고하셨어요.
아, 끝났군.
와 이거 진짜.
졌다.
<laughs> 영석 아선이 영석 술사님한테 영석 걸 수 있나?
네가 이겼다, 마에브.
그냥 뛰어와요.
하지만 사냥감이 없는 사냥꾼은 살아갈 힘을 잃는 법.
아 근데 아까 힐이 차는데 탱커 정면에 있으면 안 돼요. 그리고 여러분 상상도 못했네.
아무것도 아니야.
약간 제가 못 봤어요. 근데 좀 늦게 봐가지고.
눈이 오랐어.
윤회 없죠?
공허감이 밀려오는군.
윤회 아크홀링 이번에 쓰시고 쓰리님이랑 다 윤회 써서 해봤는데 정기봉님 부활 좀 해주세요.
난 아무것도 아니야.
나머지 뛰죠. 근데 뛰어오는 게 더 빠르겠다.
용사들이여, 안녕히.
템 아직 루팅하지 마요. 안 뜰 수 있거든요. 뛰어와서 다 인스하면 루트요.
성스러운 축복의 빛이 이 음산한 전당에 다시 한번 내리쬐리라.
와, 씨, 진짜 이걸 이렇게 잡나? 행일이 이거 경로했었나요, 근데? 근데가? 그때 경로라서 고억 타임이긴 했네, 생각해보니까. 그렇긴 한데 근데 이거 경로 데미지 준 게 아닌데? 4000, 6000 이렇게 들어왔는데 그냥 힐이 좀 비었네요. 이게 약간 최근에는 탱커 지금 또 파쿠님은 거의 검사에서 먹을 게 없는 템이라 템이 좋아서 단단하니까 힐러들이 살짝 계속 만피니까 이제 다른 사람 힐 살짝 하고 와야지 하고 하는데 그러다 급사가 자꾸 나는 것 같아요. 이게 긴장하고 계속 오버힐 넣어줘야 되는데 전탱님 거의 풀비스예요 지금. <coughs> 형님과 함께님 부활해 주시고요. 루팅해도 되겠네요. 루팅해봐요. 손 담가보죠. 돌기, 반지, 왜 이거밖에 안 나오지? 하나 더 떠야 되는데 곤란하네. 심리자 두 개예요 심지어 거기다. 아 참.